안녕하세요. 술과 함께하는 소소한 즐거움 마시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글렌알라키 8년입니다. 글렌알라키 하면 빌리워커홍이 인수한 후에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증류소지요. 특히 나오는 제품들을 보면 빌리워커홍이 정말 후회 없이 다양한 시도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더 재밌고 기대가 되는 위스키가 아닐까 싶습니다. 10년 cask strength는 워낙에 인기를 끌었고 12년, 15년, 21년, 30년까지 숙성 연수에 따른 제품부터 특별한 cask를 사용한 single cask 제품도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는데요. 가장 어린 8년 숙성 제품이 있어서 한번 구입해 봤는데요. 먼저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는 기대가 너무 컸는지 살짝 아쉬운 부분도 보였는데요. 10년 cask strength나 15년을 너무 맛있게 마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글렌알라키 제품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 natural color의 non-chill filtered 46도 알코올 도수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single malt는 43도에서 46도 정도 도수가 가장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8년 숙성 제품도 어김없이 natural color의 non-chill filtered 46도 알코올 도수로 출시되었고요. 색 자체도 진한 편이라서 cask도 아직 살아있는 cask를 쓴 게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색이 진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여러 번 사용해서 물 빠진 cask를 쓰면 상식적으로 색이 진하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볼 때 저숙성 제품에도 신경을 많이 썼구나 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가격도 10만원 미만에 구할 수 있어서 지금은 가격이 많이 올라버린 글렌알라키를 합리적으로 즐길 수 있는 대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어쨌거나 첫인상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그럼 실제 맛이 어떤지는 마셔보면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색은 다른 제품처럼 아주 짙은 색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진한 호박색을 띠고요. 레그도 천천히 흘러내리는 게 당도도 꽤 있어 보이고요. 향을 보면요. 알코올 도수가 46도인데도 알코올 치는 것도 없고요. 달콤한 꿀 같은 향기랑 시나몬, 고소한 nuts 같은 향도 느껴지고요. 살짝 매콤한 생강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그런데 숙성 연수 때문인지 확실히 제가 경험한 10년이나 15년 제품보다는 향이 많이 약한 듯 합니다. 8년 숙성이니까 그게 당연하겠지만요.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습니다. 맛을 보면요.
Body감은 생각보다 가볍지 않고요. 달콤한 맛이 훅 치고 나오고요. 서서히 입안이 뜨거워지는 매콤함이 느껴지고요. 이게 입안에서 굴리면은 질감이 크리미해집니다. 시나몬이랑 글렌알라키 특유의 다크 초콜릿 같은 쌉소름함도 희미하게 느껴지고요. 딱 마셔보면 글렌알라키구나 하고 느껴지는 게 이제 글렌알라키의 캐릭터가 완전히 자리 잡은 느낌입니다. 피니시는 역시나 글렌알라키 특유의 여운이 남는데요. 쉐리 풍미랑 살짝 매콤한 맛이 남고요. 서서히 사라집니다. 피니시 자체는 심플한 느낌이고요. 역시나 숙성 연수가 짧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글렌알라키의 캐릭터를 잘 담아낸 것 같고요. 숙성 연수 자체가 8년이다 보니까 12년이나 15년, 10년 cask strength랑 비교하는 건 무리라고 생각하고요. 엔트리급에서는 상당히 좋은 싱글 몰트라고 생각합니다. 가격대도 10만원 미만이라 글렌알라키를 본격적으로 즐기시기 전에 가볍게 즐겨보시고 입맛에 맞으시면 고숙성이나 cask strength 제품으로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이미 10년 cask strength나 15년 제품을 즐겨보신 분들은 상당히 심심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니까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입맛이 벌써 적응이 돼버려서 이번에 구입한 한 병으로 8년은 더 이상 구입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싱글 몰트 위스키 자체만 놓고 본다면 다른 12년 숙성 라인업과 캐릭터도 겹치지 않고 견줄만 하니까요. 엔트리용으로는 충분히 추천할 만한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글렌알라키 8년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위스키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